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8월 8일 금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조국 부부에 대한 특별 사면과 복권안이 이재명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8.15 특사 심의에서 배제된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화영은 대북 송금 사건에서 총대를 맨 대가가 이거냐면서 폭탄 같은 폭로를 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보기엔 아주 난감한 선택의 기로에 선 이재명의 곤경을 지금부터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가 7일 조국 부부 등의 8.15 특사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이 심사위는 이재명의 사법연수원 동기들 가운데서도 가장 친한 것으로 알려진 법무장관 정성호가 좌우하는 기관입니다. 쉽게 말해 이재명과의 사전 교감 없이는 이 사면안이 심사위를 통과할 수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정성호는 이 사면심사위원회가 결정한 특별사면 복권안을 이재명에게 보고했고, 이 안이 12일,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에 열릴 국무회의에서 의결되면 최종 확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종 결정은 앞으로 나흘간 주말과 휴일을 끼고 이 나흘이 되겠는데요. 이재명이 어떤 최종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법무부 사면심사위의 결정이 원안대로 통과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여권 안에서도, 다시 말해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 안에서도 우려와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적으로 많냐 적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여권의 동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조국 사면이 또 이재명 정권에게 반드시 유리한 상황만도 아닙니다. 민주당도 겉으로는 조국 사면을 지금 주장하고 있지만 속사정은 복잡하죠. 특히 이 조국이 지금 대법원에서 확정된 형기의 32%만 마친 상태입니다. 내년 12월이 형기 만료예요. 그런데 이제 한 8개월 살고 사면을 해준다. 이게 누가 봐도 형평성에 지금 맞지 않습니다. 또 그 아내인 정경심은 이미 석방된 상태인데 굳이 복권까지 해줘야 하느냐는 논란이 많습니다.
아울러 조국 아들에게 가짜 인턴 확인서를 발급해준 혐의로 유죄가 이 대법원에서 확정된 전 민주당 의원, 민주당은 아니군요. 아무튼 전 의원 최강욱까지 사면 복권시켜서 다시 선거에 나설 수 있게 해주면 조국 사태의 트라우마를 다시 일깨우고 또 공정이란 이 단어의 표현에 가장 민감한 2030 세대 등의 이 민심 이반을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가 여권 안에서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이춘석 스캔들 때문에 가뜩이나 열받은 이 2030 세대가 조국 부부에다가 최강욱까지 사면 복권시켜준다면 그 반발의 역풍은 더 거셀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민주당 대표를 할 때 총애를 받아서 최고위원까지 오른 MBC 아나운서 출신의 한준호는 정치인 사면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로 넘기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다고 말했고, 민주당의 원로로서 쓴소리를 자주 하는 이 유인태도 넉 달 뒤면 연말인데 그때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여론의 향배를 좀 봐가면서 크리스마스 특사를 해도 된다 이런 뜻인데요. 문제는 강성 개딸들이 조국 부부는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조작한 사건이고 조국 부부는 그 희생양이라면서 조속한 이 특사와 복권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또 조국이 후원회장을 맡아준 국회의장 우원식이 지난 9일 감옥에 있는 조국을 특별면회를 했어요. 장소까지 바꿔가면서. 또 그에 앞서 문재인이 지난 5일에 대통령 정무수석 우상호를 비공개로 만난 자리에서 정치인 사면을 한다면 조국도 포함되지 않느냐고 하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감지한 MBC가 그제 단독 기사란 포장지를 씌워서 조국의 광복절 특사가 확정됐다는 일종의 바람잡이 기사까지 낸 바 있습니다. 본인의 말대로 10번째 대변인이 됐다는 민주당의 수석 대변인 박수현은 SBS 라디오에 출연한 자리에서 정치인 사면이란 문제가 대통령 임기 첫 해에 사면에 맞을까라고 하면서 의구심을 표현했습니다. 이 비판적인 견해를 드러냈습니다. 또 반면에 현재 국회의 최연소 의원인 민주당의 이 강성파 전용기, 뭐 이제 그 카카오톡 검열을 얘기했던 그런 의원이죠. 전용기는 조국 가문은 윤석열의 사냥에 멸문지화를 당했다는 부분이 민주당 안에 팽배해 있다면서 조국 사면에 힘을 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재명 정권, 특히 민주당 안에 조국 부부 찬성론이 우세하다는 뜻으로 해석해야겠죠. 조원 CNI와 스트레이트 뉴스가 지난 2일부터 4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조국 사면에 대한 찬성과 반대가 48%와 47.6%로 정말로 팽팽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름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요청했다는 민주당의 한 재선 의원이 언론 인터뷰에서 조국 부부와 최강욱의 혐의가 입시 비리고 뚜렷한 반성조차 지금까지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사면의 역풍이 의외로 거셀 수 있다고 우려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사면 역풍을 지금 이재명 정권이 매우 과소평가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의 최측근이자 또 절친인 법무장관을 통해 법무부 사면심사위를 사실상 지휘했다고 봐야겠죠. 이재명이. 그래서 조국 부부 등의 사면은 결국에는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문제는 조국의 사면이 이재명에게 결코 유리하게 돌아가지만은 않을 것이란 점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그 전남 담양군수 보궐선거가 있었죠. 그때 민주당 대표였던 이재명의 현장 지원 유세에도 불구하고 조국 혁신당 후보가 민주당 후보를 이겼습니다. 조국의 위력이 확인된 사례였습니다. 사면복권된 조국이 차기 서울시장이나 차기 대선 후보까지 염두에 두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호남 등 민주당 강세 지역에 기초단체장 후보를 대거 낼 가능성은 충분하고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현실화된다면 민주당의 이 호남 절대 우세는 흔들릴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 조국을 앞세운 문재인 세력의 발호도 이재명으로서는 매우 부담스러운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새로 대표가 된 정청래와 민주당 지도부가 7일 경남 양산의 자택으로 문재인을 찾아가서 정국 운영에 대한 견해를 나눴는데, 여기서도 조국 얘기가 나왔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조국이 이 사면 복권을 받게 되면 8.15에 누구에게 가장 고마워할 것이냐? 문재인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뜩이나 민주당의 상황으로 지금 불리고 있는 김어준에 이어서 태상황 소리까지 듣는 문재인과 정청래의 교감, 또 조국이 원래는 문재인 정권의 그 요직이었잖아요. 법무장관까지 받았었고 또 민정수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누가 봐도 조국은 친문재인계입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은 이재명에게 결코 탐탁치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특사 심사 대상에서 송영길과 이화영이 배제됐습니다. 그런데 송영길은 뭐 해주겠다는데도 본인이 나는 무죄다라고 지금 완강히 주장하고 있어서 끝까지 한번 대법원까지 가보겠다고 해서 뺀 거지만, 이화영은 본인이 제헌절 특사부터 나를 포함시켜달라고 쉽게 말해 징징대온 만큼 이번 8.15 특사 결과에 잔뜩 불만을 품었을 게 분명하다는 그 분석이 나옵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신에 내가 대북 송금 사건에 총대를 맸고, 그래서 이재명 대신 억울한 지금 옥살이를 내가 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화영이 이번에 8.15 특사에서 배제되고, 뭐 크리스마스 특사는 멀고 지금 날도 이렇게 푹푹 찌는데 불만이 팽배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벌써부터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해서 모종의 폭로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옵니다. 물론 이재명 정권의 서슬에 이화영 부부가 잔뜩 주눅은 들어있겠지만, 이화영이 감옥살이를 하는 건 이화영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시한폭탄이 될지 모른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은 이번 8.15 특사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화영은 언제든 터질 수 있는 대형 폭탄이 시나브로 돼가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화영은 지금도 자기 말로는 억울하기 그지없는 감옥 생활을 내가 하고 있다. 내 입을 조심해라. 이렇게 지금 말하면서 사실상 이재명 정권을 겁박했는데, 이 대북송금 사건은 말씀드린 대로 유엔까지 가야 하고 경우에 따라서 미국의 눈치를 봐야 되면 물론이고 한미정상회담 앞두고 있잖아요. 이게 문제가 되면 국제형사사법재판소 여기 제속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이번에 이화영은 뺀 겁니다. 또 이재명 정권의 이 특사 명단에는 전교조 교사를 불법 채용한 혐의로 직을 박탈당한 전 서울시 교육감 조희연과 위안부 할머니를 등친 혐의 등 8개 혐의로 기소돼서 징역형을 받은 전 민주당 의원 윤미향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집니다. 윤미향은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될 때까지 재판이 무려 4년 2개월씩 미뤄지는 바람에 국회의원 임기를 다 채우고 나갔죠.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특사 명단에도 넣어줬다는 겁니다. 자, 이런 내로남불 특사에 공감은커녕 열받을 국민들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 이것도 이번 특사의 역풍으로 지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